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의 에너지를 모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대구 북구입니다. 대구 북구의회의 이상봉 의원님 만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모자 벗고.
<laughs>
<laughs> 자, 우리 손수조TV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손수조TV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금 저는 대구 북구에서 열심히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발로 뛰고 있는 대구 북구의원 이상봉입니다.
아유, 의원님 여기는 지금 어디에 우리 있는 건가요?
여기는 북구의 이제 롯데리아 앞인데요. 구암동인데 저희는 여기 지명을 칠곡 삼지구 롯데리아라고 하면 다들 아실 겁니다.
네, 아우, 대구 시민 여러분, 여기 대구 칠곡 삼지구 롯데리아 앞에 <laughs> 있습니다, 여러분.
삼지구.
여기의 분위기는 좀 어떤지 좀 한번 전해 주십시오.
어, 처음에는 저희한테 이제 부정적인 것들이 많았어요. 대구임에도 불구하고.
아, 대구도.
그런데 일 주차, 이 주차 지나가면서 저희 북구리 또 선거운동 열심히 하기로, 잘하기로 대구에서조차 일 등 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오, 네.
그래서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지금 현재는 많이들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지금 옆에 밑에 보시면 저것도 지나가는 시민분께서 먹으면서 하라고 주셨습니다.
네. 아, 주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이상봉 의원님께서 막 댄스도 직접 하시고, 막 아침 인사 나가시고, 엄청 선거운동 열심히 하는 거 제가 많이 봤습니다. 비결이 뭐, 선거 전략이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저희는 항상 열심히 해왔는데 이번 선거는 그냥 선거가 아니라 어, 체제 전쟁이라 생각하고 이번에 물러나면 보수가 전체가 물러나서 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보수를 지키자는 마음으로 민주주의를 지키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이번이 거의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우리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열심히 뛰고 계신데, 특히 우리 이상봉 의원님께서 또 이십 대, 삼십 대, 삼십 대신데 주변 친구들 반응 어떤지, 또 그 우리 또래들한테는 어떻게 선거운동 하시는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삼십. 거의 친구들이 안타깝게도 저희 동네를 많이 떠났습니다. 그게 지방의 현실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연락을 할 때 특히 에스엔에스, 인스타나 페이스북으로 열심히 또 영상들을 올리고 제가 또 그 뭐라 해야 되나 유세하는 거, 연설하는 것도 간혹 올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예. 네. 하긴 요새는 진짜 미디어전이라 가지고 젊은 분들이 다 유튜브 찾아보시고 인스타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걸로 또 보시는 부분이 많고, 또 젊은 사람들은 특히 경제에 되게 민감하지 않습니까?
예, 맞.
막 이재명 후보 막 빚 줘도 된다 이랬었고, 어?
음,
막 빚 안 줘야 된다고 하는 사람은 무식하다고 했었고, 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좀 많이 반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스쳐간 사업들은 다 적자고 비리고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그분이 유세할 때 저는 좀, 아, 좀 덜 다녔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다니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저희들에게 그 연설할 수 있는 소스를 계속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할수록 좀 까, 까, 가고 있는. 오늘도 제 엠비씨에 또 토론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뭔가 알면 알수록 저 후보는 참 위험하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반면에 우리 김문수 후보는 알면 알수록 파팜이라고 할 만큼 하고 파면은 계속 미담이 나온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상봉 의원님께서 보실 때는 김문수 후보의 어떤 점을 좀 더 어필하면 우리 남은 선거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지금 서울 쪽에는 저희가 확실히 앞서고 있고 경기도가 좀 약세인데 어, 경기도의 실질적인 모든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 인구수를 늘리면서 일자리 거의 백만 개가량을 만드신 분이 정확히 김문수 후보고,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할 때는 그냥 빚만 잔뜩 만들었고 그 십만 원 나눠주고 나서 그 빚을 매년 천억씩 갖고 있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시면 경기도민들도 우리 쪽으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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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빚 갚는 거 결국은 경기도민의 세금으로 갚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본인이 본인 돈으로 갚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경기도. 그다음에 우리 대구는 또 좀 뭐 좀 더 해야 됩니까, 우리? 네.
대구는 제가 봤을 때 우리 투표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네. 투표.
저희가 그 약세 지역인 전라도보다 투표율이 항상 낮아요.
음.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아.
그리고 거기는 투표를 많이 하고 또 표를 그쪽으로 다 몰아주는데 대구는 투표를 적게 하면서 그쪽으로 표를 또 한 이십 퍼센트가량 뺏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대구 경북에서 투표를 많이 한 번 가지 마시고 양손에 붙들고 나가지고 투표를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붙들고. 대구는 팔공팔공 유명하지 않습니까? 팔십 퍼센트 투표율 팔십 퍼센트 예, 몰아주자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대구 북구에서도 팔공팔공 하십니까?
대구 북구에서 꼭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저희 지역이 야세가 좀 센 지역이라서 항상 제일 열심히 하는데 조금 투표율이 못 미치는 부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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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우리 이상봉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혼자 가시지 마시고 투표하실 때 양손 다 붙잡고 함께 투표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봉 의원님 우리 또 지역 구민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대구 북구을, 저는 국민의힘 막내 구의원 이상봉입니다. 항상 지역을 생각하면서 막내로서 열정 있게 하고 있으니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또 열심히 할 테니까 젊은 층들도 많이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의원님 제가 이상봉 화이팅 외칠 테니까 여러분 우리 또 의원님께서 김문수 화이팅 외쳐주십시오.
네.
자, 대구 북구 을의 이상봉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